본인의 삶은 천명을 따라 질주해온 피와 땀과 눈물이 긴 고난의 세월이었습니다.
아버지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의 작별 인사, 찬송과 기도 속에 천지인 참아버님께서 구십삼 성상의 참사랑의 생을 마치시고 성화하셨습니다.
네, 통일교 창시자인 문선명 총재가
오늘 새벽 향년 구십이 세로
새벽에 별세했습니다.
And from South Korea tonight, news of the Reverend.
국내외 언론에서 대서특필로 보도된 소식을 접한 수많은 참배행렬, 청평과 전국 분향소, 그리고 평양. 해외에서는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백구십사 개국 본부의 추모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십삼 일 추도 기간 동안 천상과 지상의 모든 의로운 이들이 장미와 백합을 영전에 바치며 참아버님을 추모하면서 오늘을 맞이합니다. 삼일 독립만세운동 십 개월 뒤 천구백이십 년 일월 육일 평안북도 정주에서 참아버님께서 탄생했습니다. 어린 시절 옳은 일에는 뜻을 굽히지 않는 정의감, 남을 돕는 동정심, 한 번 정한 목표는 끝까지 성취하는 열정, 특히 자연에 대한 탐구심이 남달랐습니다. 정주 보통학교에서 수학하던 중 십육 세 때 하늘로부터 인류 구원의 천명을 받았습니다. 서울과 동경 유학 시절, 신과 인간, 자연과 역사에 대한 화두를 붙잡고 하늘의 뜻을 헤아리는 모습은 비장함이 어렸습니다. 심연보다 깊은 침묵, 성경이 해질 정도로 읽고 산속에서 기도를 하면 눈물이 바다를 이루었습니다. 우주주관 발하기 전 자아주관 완성하자란 목표 아래 하늘과 교통하면서 조국 광복을 위해 독립운동에 매진했습니다. 이십육 세 팔일오 광복과 더불어 시작된 공생애 준비된 기독교단을 찾았지만 거듭되는 불신과 핍박, 사선을 넘나드는 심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부산 범내골에서 새 말씀인 원리 원본을 일 년 만에 완성하시고 천구백오십사 년 세계 기독교 통일신령협회를 창립하여 새로운 섭리가 출발됐습니다. 세계적 신학이라고 평가받은 통일원리. 원리와 말씀이 있는 곳에는 눈물의 기도소리 끊이지 않았고 평화 이상 세계의 희망찬 비전에 환희의 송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지성인들이 밀물처럼 몰려오자 미션스쿨과 기독교 정권의 박해로 수십 명이 퇴교당하고 심지어 참 아버님께서도 무고한 옥고를 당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육일 성혼. 숱한 고난 속에서도 평화세계 실현의 모형인 참부부, 참부모, 참가정의 모델이 시작된 이날부터 차원을 달리하며 안으로는 복귀 섭리가, 밖으로는 평화운동이 급진전됐습니다.
One World under God은 하나님의 영원 불변 절대의 소원이요 목적이시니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나 먼저 종교 통일을 하고야 가능한 것입니다.
크고 작은 수천 번의 세계 순회 강연, 하루 한 나라씩 가시는 곳곳에서 폭풍 같은 외침. 고산지대에서 산소통을 옆에 놓고 말씀을 전하시고 아프리카에선 말라리아 등 풍토병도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국가 정상들로부터 과학자, 종교인을 비롯해 각계 각 분야에 주신 강연문만 삼백삼십 편에 이릅니다. 굽이굽이 수많은 탕감복귀의 고비길에서 네 자녀를 희생의 제물로 바치고 참아버님께서도 수차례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생환하셨습니다. 말씀은 전국 방방곡곡을 넘어 일본을 시작으로 전 세계 백구십사 개국에 전파되어 천일국의 기틀을 이루었습니다.
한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 이 같은 비전 아래 오직 평화 이상 세계의 창건을 위한 전 분야 전 세계에 걸친 업적은 범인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초교파 운동, 종교 화합 운동의 토대를 놓고 세상의 위기 때마다 종교인들이 손잡게 하고 이천 년대 들어선 중동에서 유대교와 이슬람이 포옹하게 만들었습니다. 서로 공통점이 많다는 걸 알게 되면서 종교 분쟁을 억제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Uh, we hope to see him very soon in the land of peace, in the Terra Santa, in the Holy Land.
유엔 엔지오 제일 영역 자문기관인 세계평화여성연합을 비롯해 각 분야에 걸친 국제 엔지오, 유엔의 갱신을 위해 심혈을 기울이셨고 생전에 마지막으로 창설하신 단체도 아벨 여성 유엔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공산권이 팽창일로에 있던 때 공산주의 종언을 선포한 뒤 베를린 장벽이 붕괴되자 그 예지력에 세계적인 학자들도 감탄을 터뜨렸습니다. 공산권의 종주국 소련의 고르바초프 대통령과 만나 개혁과 개방에 힘을 실어주시는 등 공산권 붕괴의 주역이 되셨습니다.
And, oh yes, we won the Cold War.
목숨을 노렸던 원수까지 참사랑으로 품어 통일의 새 지평이 열렸습니다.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남과 북이 이십일 세기 평화 세계로 나아가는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 선문대학교와 브릿지포트 대학 등 하늘과 사람과 나라를 사랑하는 세계 시민을 양성하는 교육기관, 사 대 통신사 중 하나인 유피아이와 세계일보, 티엠포스 델문도, 워싱턴 타임스는 바른 가치관과 여론을 형성하는 데 선도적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While the Washington Times is alive and well, conservative views will never be drowned out. And if they are heard, they will prevail, as they have in the past.
기업은 기술 평준화와 평화 세상을 만드는 데 앞장서야 한다고 강조하신 참아버님. 오늘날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 자동차와 반도체 산업은 독일과 일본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추진하여 그 기초를 놓아주신 데 힘입은 바 큽니다.
육십 년대부터 바다는 미래의 식량과 자원의 보고로 예견하여 세계 곳곳에 해양산업기지를 세우셨습니다. 동서양 발레의 정수를 합쳐 세계의 찬사를 받은 유니버설행의 은사를 먼저 받았습니다. 인종, 종교, 국경, 문화를 넘어서 하나님을 중심한 참가정을 이루어 천일국 국민이 됐습니다. 오십 년 초부터 하신 말씀집은 수천 권이 넘습니다. 그것은 인류에게 주신 유산이자 교재의 교본입니다. 말씀은 곧 삶이었고 삶이 곧 말씀이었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언제나 심금을 울렸습니다.
다시 찾고 다시 빚어 만들고 수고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역사적인 한스러운 세계는 끝이 났습니다.
한 말씀이라도 더 주고파 빨리 말하는 연습까지 하시고 온몸이 땀에 흠뻑 젖도록 하시는 말씀과 축도, 그것은 인류에게 주시는 무한한 사랑이었습니다. 한남동, 이스트가든, 코디악, 자르딘, 그리고 천화궁과 천정궁, 이곳을 중심으로 세계 곳곳을 수시로 가시며 탕감 복귀 노정을 넘고 넘었습니다. 마침내 구십 세, 성혼 오십 년이 되는 금혼의 해, 이천구 년 일월 십오일, 하나님께 영광의 면류관을 봉헌하신 날,
Doctor and Missus Moon, you are unsurpassed champions of peace, and we invite you to take the position of King of and Queen of true love and peace.
태초에서 영원까지, 하나에서 전 존재까지, 지상에서 천상까지 죄악 세계를 청산하고 천일국을 개막하셨습니다. 하늘에 대한 지극한 효성으로 후천 개벽의 새 시대가 열리고 영원한 태평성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일상은 새벽 다섯 시에 말씀을 읽고 훈시하는 훈독회로 시작되지만 끝은 없었습니다. 어느 땐 스물네 시간 식사도 잊으신 채 그냥 그 자리에서 말씀을 주시곤 하셨습니다. 하늘과 지상 사이에 막힘이 없고 아무것도 방해하는 것이 없는 바다를 늘 찾아 섭리를 구상하고 주먹밥과 햄버거로 식사하신 일이 다반사. 하늘의 심정과 사정이 통하는 노래도 즐겨 부르시고 수시로 화동하며 자녀와 제자 간 심정의 인연을 두텁게 쌓았습니다.
주는 얼룩소만.
이천십삼 년 일월 십삼 일 기원절을 선포하신 삼 년 전부터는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처럼 시공간을 넘나들며 그전보다 더한 강행군으로 성체를 혹사시키신 님이시여. 가쁜 숨 몰아쉬며 최종적인 섭리의 완성, 완결의 보고를 하나님께 올리신 최후의 기도. 섭리적 사명과 책임을 다 이루시고 저희 죄를 대신 지고 기원절 승리를 위해 가셔야만 하시나이까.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집니다. 떠나신 길 깊게 남은 발자취, 모든 인류가 효자, 충신, 성인, 참부모가 되는 길, 하나님과 일심일체 일념일화가 되고 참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그날, 그날이 천지인 참부모님의 뜻이 완성, 완결, 완료되는 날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천일국 시민 여러분, 이 기적 같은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의 영혼에 각인하십시오.
천일국을 개문하여 만인 구원의 문을 여신 천일국 진성덕 황제시여, 천상지상의 억조 창생을 중생시켜 주신 만승군황이시여, 타락의 흔적이 없는 후천 개벽시대의 태평성대를 개막하신 평화의 왕이시여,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을 상속하여 만사형통의 참가정의 길을 열어주신 참부모님이시여, 선체로 돌이 되어도 부르다 부르다가 내가 죽을 님이시여, 함께 해주신 시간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버님, 영원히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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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